인사할 시간도 없습니다. 안될과학의 레알 짧은 과학, 긴급과학의 공진입니다. 오늘은 자나깨나 사랑의 배터리가 완충이 되기만을 기다리는 여러분들을 위해 지금까지 이어져온 배터리 소재 기술들을 한방에 정리해드립니다. 호랑이와 호아마마가 비디오에서 아이들을 위협하던 시절, 그 시절 사람들은 프사를 바꾸면서 걸어다니거나 컴퓨터를 야외 테라스에서 하는 일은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기술이 발달한 현재 우리는 버스나 지하철에서도 안될과학과 안될과학 그리고 안될과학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거기엔 찜질방 키처럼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전기, 바로 배터리가 있었기 때문이죠. 배터리라는 이름은 1749년 4월 29일 미국의 벤자민 프랭클린이 직렬로 연결시킨 라이덴병을 이용한 전기 실험 결과를 발표할 때 처음 사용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사용하는 것과 가장 비슷한 근대 전지의 발명은 과연 누가 했을까요? 바로 이탈리아의 과학자 우사인 볼트, 존 트라볼타도 아닌 알렉산드로 볼타가 구리와 아연판 사이에 김장철의 어머니처럼 소금물에 절인 천을 겹쳐 쌓아올린 볼타 전지를 발명하면서 처음 주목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1896년 한 회사의 콜롬비아 망간건전지가 아연 탄소 전지를 이용한 1886년의 가스너 모델을 기반으로 하여 첫 번째 상용 1차 전지로 탄생하게 되는데요. 이 회사는 더 나아가 1955년 회사에서 근무하던 루이스 얼리라는 엔지니어가 알카라인 건전지를 탄생시키고 비로소 이 건전지가 시장에서 데이트를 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회사의 건전지는 1980년이 되어서야 전설의 100만 돌이라는 브랜드를 갖게 되죠. 그러나 이런 1차 전지는 일회용이라서 다 쓰면 새 건전지를 다시 사야 하고 먹다 남은 치킨뼈처럼 계속해서 쓰레기를 배출한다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에게 다가온 기술, 바로 재충전이 가능한 2차 전지가 주목을 받게 됩니다. 1859년 우리가 충전지라 부르는 2차 전지의 시초인 납축전지가 가스통 플란테에 의해 처음 탄생하였습니다. 바로 납전극과 이산화 납전극판 사이에 고무판을 겹쳐 돌돌 말아 황산에 담근 형태로 말이죠. 이 2차 전지는 아직도 자동차에 사용될 만큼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바꾸었습니다. 그러나 이 2차 전지를 스마트폰 배터리로 사용한다면, 그렇습니다. 이러한 최초의 2차 전지는 자동차는 괜찮아도 인간이 들고 다니기엔 휴대성이라는 치명적인 문제에 직면해 있었는데요. 1980년 미국의 물리학자 존 구니너프 교수는 이온 형태의 리튬이 한 전극에서 다른 전극으로 이동하는 새로운 타입의 리튬 배터리를 발명하게 됩니다. 리튬은 주기율표상에서 가장 가벼운 원소 중에 하나이며 가장 큰 전기화학적 전위를 가진 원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므로 이 조합은 가장 컴팩트하고 가장 가벼우면서 동시에 가장 높은 전압을 만들게 합니다. 덕분에 리튬이온 배터리는 건전지 시장에 잠깐 마시를 나왔다가 바로 핵인싸의 반열에 오르게 되죠. 이러한 리튬이온 배터리 내에서 리튬은 코발트, 니켈 혹은 철과 같은 전이금속과 산소와 함께 결합되어 캐소드 전극을 형성합니다. 충전하는 동안 배터리의 전압이 인가될 때 캐소드 전극으로부터 양으로 대전된 리튬이온은 전극끼리는 못 만나게 하고 이온만 지나갈 수 있도록 구멍이 송송 뚫려있는 분리막을 지나 그라파이트 애노드 전극으로 이동하여 리튬 금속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완충 상태이죠. 여기서 애노드 전극은 우리말로 음극재라고도 하는데 국내에서는 포스코에서 유일하게 이 음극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다시 우리가 이 충전된 배터리를 사용하여 방전시키면 이것은 다시 리튬이온으로 변환되어 애노드에서 캐소드 전극으로 돌아갑니다. 이때 회로 내 전자의 이동은 우리가 사용할 전류를 만들어내는데요. 이것이 결국 휴대폰과 같은 전자기기에 탑재되면서 우리가 지하철에서 안될과학과 안될과학 그리고 안될과학을 볼 수 있게 해줍니다. 비록 그동안의 많은 연구개발을 통해 리튬이온 배터리에 사용되는 전이금속에 따라 배터리 셀은 더 큰 용량을 가지게 되었지만 그만큼 더욱 불안정해지면서 발화현상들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러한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 최근에는 리튬과 니켈, 코발트, 망간 삼총사를 한 곳에 모아 모아 안정적인 리튬 전극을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캐소드 전극은 비로소 발화 문제로부터 안정되었죠. 1997년에는 리튬 폴리머 배터리가 처음 출시됩니다. 이로 인해 더 이상 배터리는 액상이 아닌 고체 폴리머 합성물 내에 전해질을 갖게 되면서 단단한 금속 케이스가 아닌 다양한 형태의 배터리로 탈바꿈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보다 더 나아가서 배터리를 겁나 안전하게 맘대로 씹고 뜯고 맛보고 자르는 그런 기술로까지 발전되고 있습니다. 다 끝난 것 같죠? 여기서 끝일까요? 우리는 전기자동차도 만들고 싶고 전기비행기도 만들고 싶고 전기구이 통닭도 먹고 싶은데 그러기에 자원은 무한하지 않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바로 이 리튬, 전세계 리튬 매장량의 75% 이상이 바로 대한민국이면 좋겠지만 아쉽게도 이 남미 삼각지대에 옹기종기 매장되어 있는데요. 이로 인해 전세계 시장에서는 리튬 수요에 비해 공급이 부족되는 현상이 최근까지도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리튬을 대체할 수 있는 2차전지 기술에 대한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가장 주목받고 있는 원소가 바로 나트륨입니다. 소금. 나트륨은 양이 풍부한 만큼 자원 고갈의 염려가 없으면서 리튬과 비슷한 화학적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차세대 2차전지 기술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트륨 원소는 기본적으로 리튬보다 무겁고 크기도 크기 때문에 전송속도나 에너지 밀도 문제에서 리튬에 비해 차이가 난다는 단점을 극복해야만 합니다. 현재 나트륨 이온 배터리가 나름 상용화 단계에서 연구가 되고 있지만 완전히 리튬을 대체하기에는 아직 연구가 더 필요한 상황으로 보입니다. 물론 시장을 보는 시각과 논리가 다양하고 그 다양한 시각들도 서로 맞물려 있기 때문에 리튬 시장 상황을 예단하기는 쉽지 않은 상황인데요. 실제로 이름만 들어도 유명한 메이저 자동차사들의 배터리 사업 진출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으며 2018년 3월에는 일본의 초거대 기업에서마저도 리튬 사업에 뛰어들었다고 합니다. 국내에서는 가만히 손 놓고 쳐다보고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다행히 PPPPO OOOOSCO 포스코가 이 남미 삼각지대 중 하나인 아르헨티나 리튬 염호 광업권을 확보하면서 국내에서도 다행히 2021년부터 연 25,000톤의 리튬 생산과 수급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200년 전 알렉산드로 볼타가 쏘아올린 작은 공이 만든 기적, 그것은 이제 우리 손안의 보조 배터리로 자리잡아 언제 어디서나 존잘리처럼 인증샷을 찍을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또한 빠르게 변화하는 기술과 트렌드들로 인해 휴대용 카세트, CDP, MP3, 노트북, 슬라이드폰, 스마트폰, 드론 등 수많은 전자기기들이 그동안 짧은 역사와 함께 나타났다가 사라져갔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빠른 변화 속에서 단 한 가지, 변함없이 매번 이슈의 중심에 서 있는, 아니 오히려 시간이 갈수록 그 욕구가 커져가는 것, 그것은 바로 배터리였습니다. 21세기의 황금이라 불리우는 2차전지와 리튬, 그 아성에 도전하는 천일염과 다른 차세대 배터리들, 과연 이 배터리 황금시대의 승자는, 그리고 살아남은 자들은 누구일까요? 포스코. 2차전지를 정리하다가 이토준지가 될 뻔한 가장 핫한 과학, 긴급과학의 공진이었습니다. 요번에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에 댓글 꼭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구독 잊지 마시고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